오늘 사장님이 원래 인젝터 쪽으로 해가지고 뭐 문제 된다 3, 4, 5, 6번인가? 하여튼 뭐 문제 된다라고 해가지고 들어오셨는데, 사실은 뭐 인젝터가 정상이다 아니다 판단 내릴 때는 뭐 무슨 뭐 출력 테스트 뭐 이런 거 한다라고 하더라도 솔직히 정확하게 나오진 않아요.
예, 예, 예. 네. 네.
근데 여기서 지금 DPF 재생 필요함, 요거는 제가 아까 전에 누락된 부분인데 이게 전단이더라고요, 보니까 캡 메시지가.
아, 네네.
근데 괜찮아요. 이것 때문에 지금 뭐 나중에 문제가 나면 전단 로스에서 문제가 난다던가 이렇게 할 때 그때 하시면 되고, 지금 하실 필요가 없고.
네.
근데 이게 사장님이 그 3월 29일 날 출고를 했다라고 하는데 공기량 센서라고 해서 에러라고 하는 부분 들어왔었던 거 있잖아요. 이게 언제 들어온 거냐면 3월 29일 날, 그죠?
네네. 네네.
그래서 이거 문제 날 수 있겠다라고 하는 부분을 이제 참고를 하고, 이제 아까 직원 애들이 찍은 거 딱 보다 보니까 DPF 압력이 너무 높게 걸리는 거예요.
아,
원래 정상적인 거 10몇, 20몇 이게 정상이거든요, 원래.
네네.
그래서 이게 너무 높게 걸리는 부분이다 아니다 해가지고 지금 DPF를 까보자 라고 했었던 거였어요. 근데 이제 막상 이제 까서 확인하다 보니까 애초에 여기서 딱 보자마자 이게 담체가 밀렸잖아요, 여기가.
네. 네, 예.
그래서 이거 너무 압이 높게 걸린다 라고 하는 부분이 53 나왔던 거고, 그리고 뒤쪽으로 보면 이렇게 담체가 아예 밀린 거잖아요, 이렇게 그냥.
예.
그래서 매연 테스트를 하다 보니까 이것도 제가 정리해 보내드릴게요. 사장님 거는 오늘 그냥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네.
그러니까 매연이 나오는 거예요, 계속. 그래가지고 아, 이거 이상하다 아니다 라고 하는 부분인데, 제가 계속 아까 전에 밟을 때 이렇게 보다 보니까 꼭 밟다가 뗄 때 나오는 부분, 그러니까 뒤쪽에서 이렇게 나와요. 이게 또 밟다 보면 나중에 계속 그 아니다 싶어.
아,
제가 봤을 때 EGR 쪽에 뭔가 문제가 나나? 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제가 EGR 쪽으로도 의심을 해봐야 되는데, 근데 그게 사장님이 갈아져 있었던 거란 말이에요.
네네.
그래서 DPF는 요거 지금 제조 제품을 교환해드렸고, 요건 12 나오죠.
예.
그리고 클램프 가스켓은 요거 들어갔고,
네.
그리고 아까 여기서 센서 종류 같은 경우에는 이게 보쉬 제품으로 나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 전에 사장님께 터보가 두 개가 들어가요.
예.
그래서 이게 뭐 1단, 2단, 뭐 저단, 후단 뭐 이런 식으로 얘기도 하긴 하는데, 그래가지고 요거 이렇게 이제 요 부분으로 해가지고 보쉬 제품 나오는 거 제가 싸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요거 지금 순번 똑같은 걸로 0281 006 212 212 212 똑같죠?
네. 네네. 네.
그래서 요거를 교환해드렸고, 근데 지금 인젝터 같은 경우에는 막상 테스트를 해보니까 인젝터 문제가 안 돼요.
네.
저 정도면 그 어디였어요?
네.
연료 이따 보면 5번은 교환을 했었던 거가 맞아요. 그죠? 얘가 깨끗해 보이니까.
네. 네.
근데 막상 테스트를 해보니까 문제가 안 돼서 요거는 그냥 오링하고 압축와샤만 교환해가지고 요렇게 지금 꽂아드린 형식으로 하고,
네.
그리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들어갔던 건 lock and cover gasket 고무 바킹이라고 해가지고 요거가 이제 들어갔어요. 근데 이제 막상 다 해놓고 난 다음에 지금 그 매연 테스트를 다시 해보니까 그 스카니아 찍고 난 다음에 만 사장님 거 흡기 압력도 한 번만 찍어봐야 된다 그거?
네, 근데 이거 DPF 쪽에서 연기 나오는데요?
지금 시동 걸어 놓으니까?
아, 네, 아, 무시동이 들어왔네, 무시동이.
잠깐만. 그건 봐봐. 그래서 아까는 매연 테스트를 갈고 난 다음에, 그러니까 간 건 솔직히 따지고 봤을 때 센서 간 거죠. 그 부스트 센서, MAF 센서.
예.
아, 부스트 센서, MAF 센서요. 그 센서 두 개. 근데 문제는 두 번째가 많이 나오니까 두 번째 걸로 보죠.
예.
그러니까 처음엔 안 보이다가 어느 순간 확 하고 나오고 아까 가보셨잖아요.
맞아요. 예.
그게 처음에는 딱 보고 제가 딱 봤을 때 괜찮아졌나? 라고 하는 부분이어서 그래서 센서 때문에 그랬나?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처음에 안 나오다가 어느 순간에 한번 확 하고 나오기 시작하더니 그때부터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아까 요 상황을 만트럭 서비스에 설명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처음에 EGR 나갔을 때 쌓여있던 게 나올 수가 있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럼 결론적으로 확인해봐라고 <laughs> 아무래도.
그런 경우도 있나 싶어갖고요.
뭐 그럴 수도 있긴 하겠지만 뭐 그거는 솔직히 EGR 쪽 갈고 난 다음에 원래 그 엔진 쪽을 거기서가 뭐야 정말 쌓여있는 게 있다라고 하는 거면 소음기를 벌려놓고 난 다음에 조금 밟아야죠.
음, 예.
뭔 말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빼내고 빼내고 이제 해야 된다.
왜냐면 DPF 쪽이, 근데 DPF 쪽이 지금 문제가 났다 안 났다 이건 얘기를 아예 못 들으셨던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 예를 들어서 그 서비스 센터 쪽에서가 그 수치를 몰라가지고 DPF가 이게 문제가 되는지 안 되는지 이제 모르는 상황이었다라고 하더라도 DPF 쪽으로 이게 넘어가는 거를 막기 위해서 원래는 저희가 어떻게 하냐면 이 덤프 들고 소음기 쪽으로 해가지고 여기 지금 이 그 여기 그 머플러, 그러니까 주름간 여기 그 자바라를 일부러 저희가 벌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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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가지고 좀 해가지고 매연 빼거든요.
네, 예, 예.
DPF 탈거 안 하더라도.
아,
근데 그럼 정말 그냥 EGR 쪽이 문제가 났었어가지고 순간적으로 퍽 하고 나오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거면 한번 확인해 달라고 하셔야죠. 계속 그쪽에서가 이제 벌려놓고 나서 확인하겠죠.
음,
근데 저는 저렇게 나오는 부분이 있는데 저거를 그냥 냅둬놓고 난 다음에 다 됐습니다 이렇게 해버렸을 때 DPF 갈아넣는데 또 문제 생기면 안 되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노파심에 계속 강조해주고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나오는 딱 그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EGR 문제 났었을 때 나오는 것처럼 나와요.
음,
뭐 터보 쪽 같은 경우에는 확인을 해보긴 하겠지만 뭐 그거는 제가 뭐 아직 확인 안 해봤었던 건데, 근데 엔진 리콜을 했었던 거기 때문에 그런 거 아마 다 확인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들긴 해요. 뭐 그건 제가 정확하지 않으니까. 근데 어차피 엔진 쪽을 건드렸던 거가 이제 만 센터에서 건드렸으니까 이제 거기 사람들이 좀 확인하겠죠.
네.
그 부분.
아, 예.
이해되시죠?
알겠습니다.
인젝터만 갈았으면 사장님 인젝터라도 만약에 갈았다라고 했었을 때 분명히 또 증상 똑같이 나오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인젝터 아무리 수리품 들어간다라고 하더라도 25만 원씩 아니라 150만 원이에요.
그렇죠.
150만 원 날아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건 아니다라고 하는 부분이어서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인젝터 뭐 그쪽에서 문제가 됐었다라고 하는 부분인데 제가 돈 번 입장에서 아니면 바꾸죠. 근데 지금 이걸로 지금 뭐가 문제가 날 만한 거고 매연이 날 만한 부분이 절대로 아니에요. 제가 지금 아무리 보더라도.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안 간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건 참고하시고.
네.
제가 지금 아까 까먹고.